아들 보는데 안 쪽팔리요? 예? 아이고야, 동네 사람들 이 아줌마 보세요.
창원 마산의 한적한 길가 주차 자리 보다가 자리가 있어서 주차하는 블박 차량.
예?
제가 될 거라고 여기 왔거든요.
예, 예.
제가 비켜주시겠습니까?
예, 자리가 있어?
이 차 빠져 제가 될 거라고 제가 왔어요.
저도 저쪽에서 될 거라고 하는데요.
저기 멀리서 왔잖아요. 저는 바로 옆에 있다가 될 거라고.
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?
제가 아저씨 불렀다 아닙니까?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앉았네. 이 자리 내 자리. 야, 좋게 말하면 내가 비켜준다, 솔직히.
맞아 맞아.
뭐지?
정숙경보!
아들 보는데 안 쪽팔리요? 예? 막 가서 그냥 주차해가지고 왔는데 당신이 찜해놔서 안 된다. 그냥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당신 개인 사유재산이요? 초보 운전이면 또 따라서 그냥 어디 성깔 보러 가는데 가서 가서 그냥 막 시끄럽고. 아이고야, 동네 사람들 이 아줌마 보세요. 자기 땅이라고 자기 차 내야 된다고 난리치고 앉았네요. 아이고, 아들 데리고 서가지고 초보 운전 딱지 붙여가지고 쪽팔리는지도 모르고 여기 다 지 땅인갑네. 지 차 여기 대야 되니까 다 비켜야 된다 카네요. 아이고, 쪽팔리는지 모르 아줌에. 아, 보는데 그만하고 가라고 얘기해도 저래가지고 시비 걸고 앉았는데 계속. 아이고, 아들이 안 됐다, 아들이 안 됐다.